같아요.
그 하는 방법은 어쨌든 이따가 보여드리고 하겠지만 눈을 이제 안구 손상이 가면 안 되기 때문에 피부 쪽을 확실히 이제 눈을 protection을 하고 쿨링제를 충분히 바르고 이거를 이제 one pass, two pass 정도 해서 이제 손상이 안 가게 조심해서 잘, 어, 그, 예, 예, 예.
네. 그러니까 두 번 쓱쓱 왔다 갔다 하는 거죠.
그, 그런 식으로 해주는 거고, 이거 팁 자체가 굉장히 작고요. 이거는 피부에 하는 레이저와는 달리 깊이 안 들어갑니다. 이 프로토콜 자체가 달라요.
생각보다 시, 일, 좀 기간이, 그러니까요.
시간이 많이 안 걸립니다. 한 오 분 정도면 이렇게 하는 거, 이, 이런 식으로 어쨌든 시행하는 거고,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이 장비가 좀 비싸지만 좋은 이유는 어, 그거하고 이 보통 딴 장비는 이게 피크가 쭉 올라갔다 쭉 빠지거든요.
오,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장비요.
근데 얘는 요 필요한 레벨까지만 살짝 올라갔다 충분히 효과를 주고 이렇게 스퀘어 타입으로 빠지기 때문에 이게 너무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올라오면 화상을 입고요. 너무 여기 그 역치에 안 올라가면은 또 효과가 없거든요. 근데 이런 식으로 했고, 또 이거는 자체 특허가 있는 게 요, 요것도 이제 좀 더 안전하게 하려고 이따 소-, 소리 들어보면 알겠지만 다다닥 이렇게 세 번에 갈라서 나와요. 좀 더 안전하게.
아, 그러니까 나눠서 쭉 안전하게 쏘는 거죠.
이거는 이 회사만 특허를 갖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안전하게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.
네.
그래서 팁도 여러 개가 있어서 저희 모양대로 이렇게 골라서 쓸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, 하는 방법은 어쨌든 처음에는 토요 박사는 이 밑에만 했었는데요.
네.
저희가 이제 하다 보니까 좀 위에도 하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이더라고요. 위에도 마이봄샘이 많기 때문에, 예, 예, 그 마이봄샘 이 샘들이 위에도 많이 있기 때문에 위에도 같이 좀 안전하게 할 수 있어서 더 효과적인 것 같고, 이제 위험하지 않게 잘 해야 되고요.
아까 그 기름이요. 네.